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전년 대비 올해 2023년에 이 연봉 25% 인상 예정이라고 하고, 이건 좀 나가도 되나요? 갑자기 아니, <laughs> 25% 아닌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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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센테이지를 얘기하니까.
이게 쭉 들어보니까 되게 회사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복리후생이라 그러죠.
네.
복지도 굉장히 잘 돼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복지에 대해서 대표님께서 어떤 복지가 있는지.
저는 사실 복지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요즘에 또 저희 회사로 인력들이 많이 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수 인력들을 확보하는 게 회사에서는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직원들 복지고, 그리고 최고의 대우를 해주는 게 그들에게 어떤 motivation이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올해 뭐 작년 이 지금 의학신문도 제가 알기로는 매년 지금 해외 인센티브 트립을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회사 또한 그 인센티브 트립을 가고 뭐 지금 회사 내에 여러 가지 뭐 요번에 사옥도 옮기고 그 업무 공간도 좋게 하고 여러 가지 시간도 탄력 근무제 이런 것들도 이용하는 것들이 다 모두 이제 그런 것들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인센티브 제도가 개인별 인센티브를 적용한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게 어떤 뜻인가요?
아, 인센티브는 정말 직원들한테 가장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뭐 경기 흐름을 보면은 사실 소비자 물가가 엄청 올라가고 월급으로 뭔가 살려고 하기에는 좀 제가 직장인으로서도 참 힘들다고 생각이 좀 공감이 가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렇다면은 직원들한테 어떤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 인센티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인센티브를 사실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저희는 선 인센티브 지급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음,
연봉 플러스 선 인센티브 제도는 뭐냐면 12개월로 먼저 지급해 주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목표 달성을 못할 경우, 달성을 더 up을 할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못할 경우는 사실 다시 뺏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up을 할 경우는 거기에 대해서 또 추가 인센티브를 상향하고 있습니다.
더 좋게. 그 악용한 사례도 있지 않을까요? 먹튀.
그래도 뭐 10에 10에 7, 8이 잘하면은 회사는 굴러간다.
네. <laughs> 네. 아, 그렇게 하셨네요.
예, 예,
그리고 그런 것까지도 감안하고 그게 회사의 복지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그 한두 명 때문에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그런 복지를 누리지 못한다면은
네.
음,
그 진정한
믿어야죠.
맞습니다.
예, 예.
그 복지가 있는 회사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전년 대비 올해 2023년에 이 연봉 25% 인상 예정이라고 하고, 이건 좀 나가도 되나요?
갑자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퍼센테이지를
아니, 그게
<laughs> 25% 아닌가요?
얘기하니까.
아니요, 차등이 있으니까 최고는
아, 차등이 있으니 최고 20,
예, 예, 예,
30% 이상이 있고요.
30% 이상.
예,
예, 최저가 10% 이상입니다.
아, 네. 처음으로 당한 모습들
예.
예, 예.
봐가지고 정확.
아니, 지금 정확한 퍼센테이지를 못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요, 그러니까 최고가 30%대고요. 최저는 10%대로 저는 그렇게 그 재경부에 우리 그 본부장이 따로 있거든요.
예.
결론은 연봉 인상을 해준다.
예. 아, 그거는 100%고요.
아, 필수로 해야 됩니다, 이거.
개인별 인센티브
예,
예.
지급한다.
예,
그리고
가장 확실한 거 하나는 업계 뭐 신입사원을 비롯해서 업계의 동종 업계에서는 연봉이 넘버원이다.
예,
이 부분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종업계.
예,
예.
혹시 이 마이원 직원분들 중에서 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은 참 참고 한번 해도록 IP 추적 막 하고 그러시라고.
아, 네네. 아, 그럼요. 예. 댓글 환영합니다.
네.
댓글. 네.
그리고 장기 근속하신 분들에게도 혜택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아, 예, 있습니다. 저 올해 양근석 부장도 받았죠?
네, 제가 올해 이제 3년 근속으로 네, 상장하고 네, 부상을 좀 받았고요.
예.
그러니까 회사에 장기 근속하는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첫 회사로 입사를 해서 뭐 7년 이상 근무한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 이제 아시는 것처럼 메디컬 에이전시 이쪽 산업군이 이런 turnover rate, 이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많죠. 네, 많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마이원에 다니는 이제 직원들은 이제 turnover rate이 그 평균치보다는 현저히 낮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3년 이상 근속하고 있는 직원들이 거의 60% 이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 대기업들이 많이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직원들은 이런 십원빵을 할 때나 자기들이 갖고 있는 가맹점에서 할인을 해주잖아요.
아, 그럼요. 할인 당연히 해줘야죠.
와, 직원들이 이제
네. 직원 할인 들어갑니다.
저희
직원 할인.
저희
사옥 밑에도 지금.
네네.
어디를 가든 다 직원 할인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요? 그럼 저희 의학신문도 같이.
오십시오.
오십시오.
일단 MOU 먼저 한번 해야죠, 우리 또.
예, 우리 MOU 체결을
현수막을 MI 체결을, MI 체결을 하고, 예.
예, MOU 체결을 먼저 하시고. 예.
저희 방금 대표님 말씀하셨다시피 사실
몇 프로 되나요? <laughs> 아, 네.
여기도 되게 기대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1층에 우리 십원빵 이제 직영점으로서는 2호점이 있는 거죠.
아, 네네네.
저희 사옥 1층에 이제 그거를 만들 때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만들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근데 그 첫 번째 이유가 지금 오늘 말씀하신 복지입니다. 그 직원들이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외부에서 고객들이 왔을 때도 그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복지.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그 공간을 사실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삼성교 지하철역 바로 38초 거리에 예, 38 걸어봤습니다.
30, 정확하게 손가락. 아, 예.
38초 거리에 그 1층에 그 매장을 그 세를 내줘도 월세를 얼마씩 받을 수 있잖아요.
꽤 많이 받을 수 있죠. 그렇죠.
아시잖아요.
네네.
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복지 차원에서 우리 이영진 대표님께서 과감하게 그 2호점을 설립한 이유라고 보시면 맞으실 것 같습니다.
직역 2호점. 네.
참고로 부사장님 발걸음이 엄청 빠르십니다.
아, 38초는 안 네. 네. 여기 굉장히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어떤 얘기할지 되게 궁금합니다. 제 숙제를 드렸습니다, 제가.
저희 맞습니다. 저희 마이원에 굉장히 많은 복지가 좀 있습니다.
네. 네.
저희 대표님,
갑자기 제 질문 안 했는데 갑자기 답변부터 나오는 건가요?
이거 질문해 주시면 답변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숙제를 드렸는데 이렇게 저희가 쭉 얘기하면서 많은 복지 혜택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회사를 다니고 계시니까 이거 하나는 꼭 우리 회사 알리고 싶다. 이 복지는 이 업계 최고다라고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실제로 이제 많은 회사들이 다니고 있는 직원들을 위해서 다양한 복지 정책을 이제 이뤄내고 있는데, 저희 마이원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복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직원들을 위한. 대표님, 이영진 대표님의 모토가 이제 일하는 일터지만 휴식과 여러 가지 쉼터를 같이 공존을 해야 직원들이 일하는 데서 능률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모토를 좀 가지고 계셔서, 실제로 이제 다양한 복지 중에 지금 제가 하나를 딱 꼽자면 저희 신사옥 6층에 직원 휴게실이 있습니다.
휴게실.
직원 휴게실이 있는데 단지 휴게 공간으로 사용하는 공간은 아니고요. 그 이제 6층에 올라가시면 직원들이 언제나 편히 먹을 수 있는 음식들과 간식들이 구비가 되어 있고
공짜인가요?
아, 공짜죠.
무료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안마 의자부터 그다음에 리클라이너 의자들까지 쭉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6층에 올라와서 이제 지친 이제 뭐 몸과 마음을 좀 6층에서 좀 해소를 하고 다시 또 열심히 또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우리 마이원의 가장 복지 가장 큰 혜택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제가 혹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아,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최근에
시간이 너무 많아서 지금. <laughs> 네, 네.
이거는 뭐 안 나가도 괜찮은데 최근에 직원들에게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어서, 왜냐하면
네. 나갈 것 같아서. 네네.
예.
보통 직장이라는 게 저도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옛날 사람이고 꼰대일 수는 있겠지만 빨리 퇴근하고 싶고 피곤하니까 빨리 집에 가고 싶고 뭐 이런 마음이 다 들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에 제가 들은 이야기가 저희 마이원 타워 지하에 복합 문화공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근데 제2의 출근이라고 해서 저 깜짝 놀랐어요. 최근에 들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직원들이 퇴근을 하고 집에를 가야 되는데 2차 출근을 지하 1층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복합 문화공간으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거기서 직원들끼리 서로 담소도 나누고 치맥도 하면서 힐링의 시간도 갖고 교류를 한다라는 겁니다.
음.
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회사를 퇴근을 하는데 또 회사로 출근을 해?
아, 너무 좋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제가 이게 복지구나 깜짝 놀랐어요.
그럼 부산이 앞에서 어디가 좋습니다 이러지, 이러지 않잖아요.
아니, 제가 먼저 물어본 게 아니라,
거기서 이제 나머지 이제 미팅권을 이제 거기서 할 수도 있는 건데 부산 어디 가냐 했더니 아, 제가 싫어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지, 아, 일하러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 안 해요.
아, 그럴까요? 근데 제가 사실 물어보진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먼저 와서 아우, 밑에 지하에 복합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제가 들은 이야기라 그냥 가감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더 혹시
아니, 저는 6층이 가장 좋습니다.
네.
네.
6층에.
아, 양 부장은 거기 제일 좋았네.
네. 그 외에 다른 뭐 여러 가지 복지가 있지만
안마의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에,
안마의자 좋아해요.
지금 그냥 일하는 직장인으로서 마이원의 이제 가족으로서는 이제 6층 복지가 가장 큰 지금 직원들한테 줄 수 있는 혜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지막으로 이제 좀 넘어갈 시점인데, 그 창립 20주년이 이제 곧 얼마 안 남았다고 해요.
네,
그 창립 20주년을 맞이한 의미, 좀 새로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또 가치와 또 앞으로의 포부, 앞으로의 청사진을 좀 말씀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제가 일단 대표자로서 처음에 이제 인쇄업을 시작으로 이렇게 혼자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지금은 옆에 이렇게 부사장님, 양근석 부장을 필두로 임직원들이 든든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 뭔가 저도 대표자로서 리더로서 뭔가 큰 걸 이루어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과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같이 여태까지 우리가 힘들게 걸어왔다면 앞으로는 좀 더 우리가 IPO도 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글로벌 회사와 계약을 통해서 우리 회사 자체가 글로벌 회사가 돼서 해외에 있는 외국인들도 마이원이라는 브랜드를 알 수 있는, 그리고 국내에서는 IPO가 돼서 국내에서는 우리 회사에 투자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알만한 그런 회사로 만들어내는 게 저희 이제 목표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올해 목표가 지금 300억, 200 몇십억 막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사실 그런 거보다는 저는 이제 직원들 성장에 가장 목표로 두고 있고요. 직원 성장 자체가 결국에는 기업의 가치를 올리는 것이고, 기업의 가치를 올리면 고객이 만족하기 때문에 고객이 만족하는 서비스가 저희가 마이원이 바로 추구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F&B도 있고 저희가 이렇게 이런 여행업도 하는 게 것들이 모두 다 고객들이 원하는 것에서 시작돼서 저희가 이런 사업들을 하게 된 거였죠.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마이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믿어주시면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IPO 얘기도 나왔는데 IPO를 내년 정도에 이제 좀 전략적으로 준비하신다라고 들었어요.
네, 이미 경영 컨설팅을 통해서 지금 준비를 차곡차곡 해 나가고 있고요. 지금 사실 우리 양근석 부장이 F&B 지금 부장도 맡고 있긴 하지만 지금 미래 저희 지금 로드맵을 저희 짜가지고 차곡차곡 준비하고 있는데, 양근석 부장도 지금 준비한 내용도 같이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네.
지금 IPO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시기적으로 몇 년이 걸릴지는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 있어서 2년 만에 준비가 될지 당장 내년에 준비가 될지는 조금 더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일단 IPO 준비를 이제 회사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 멀리 IPO 이후에 이제 기업 성장까지도 좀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중장기적으로 마이원이라는 회사가 일반적인 메디컬 에이전시가 아닌 보다 큰 기업으로 성장하는데 열심히 지금 다 일을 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물론 오늘은 F&B 사업이나 뭐 투어 사업을 많이 얘기했지만은 본질, 또 학술 세미나, 뭐 학회 같은 것도 많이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뭐 항상 저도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기본에 충실해야죠.
네.
예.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막 해도 되죠?
아, 네네네.
네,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예.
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왜냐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네.
네네네.
제가 이제 우리 마이원에 우리 이영진 대표님과 함께 하면서 이제 많은 좋은 일들도 많고 또 제가 본받아야 될 점도 많고 많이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2022년도에 좀 희열을 느꼈던 부분들이 있어서 잠깐 언급을 하고 넘어가고 싶어서
잠깐, 잠깐, 네.
음.
네, 잠깐 약 3분 50초
예.
네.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이제 행사장을 이렇게 주로 다니다 보면 저희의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본질, 본업이 메디컬 마케팅, meeting and event지 않습니까?
네네. 음,
그래서 학회장, 세미나장, 컨퍼런스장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그 안에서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뛰는 그런 땀 흘리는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고 참 너무 예뻐 보이고 너무 자랑스러워 보이고 그럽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의 클라이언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고객분들께서 이제 직원들에게는 말 못하지만 이제 임원들이 저희 대표님이나 또 저한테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직원들 너무 잘한다. 야, 누구누구 팀장, 아, 최고야. 또 누구 대리, 아, 왜 일을 이렇게 잘해? 아, 누구 사원 잘 뽑았어. 이런 얘기를 들을 때면 저는 참 너무 희열을 느끼고, 아, 마이원 임원으로서 자부심과 또 더 나아가서는 책임감까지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마이원 모든 임직원들 너무나 수고가 많았고 특히 우리 직원들 너무 자랑스럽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어서 제가 한 말씀 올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약간 교장님 훈화 말씀 약간 듣는 <laughs> 약간 분위기였는데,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 끝인사가 있어요. 혹시 끝인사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알려주시면.
저희 채널이 혹시 좀 구독 다 하고
네.
저는 구독하고
계신가요?
구독은 했습니다.
있습니다.
아, 구독을 저희 끝인사가 이제 건강하세요 이거거든요.
예. 아, 네, 그렇죠.
저희 헬스케어 기업이니까 또 건강하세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한번 카메라 보시고 건강하세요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하나 둘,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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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laughs>